안녕하세요. 내추럴랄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복부운동 레그레이즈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매트에 그대로 이렇게 누워주세요. 누워준 상태에서 그대로 손은 바닥에 놓아주시고요. 다리는 두 다리를 쭉 뻗어줍니다. 두 다리를 쭉 뻗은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 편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를 위로 쭉 올려줍니다. 올려주시고 다시 천천히 내리고 다시 올리면서 이때 복부는 약간 말아준다는 느낌으로 올려주세요. 자, 이 레그 레이즈를 하시면은 허리에 통증을 유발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만약에 허리에 통증이 유발할 경우는 어떻게 하시냐면, 자, 손을 여기 엉덩이, 엉덩이 밑에다 넣어주세요. 밑에 넣어주시고 넣어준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를 위로 쭉 그대로 들어주실게요. 그러면은 허리에 통증이 덜 가실 겁니다. 자, 이마저도 허리에 통증이 가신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은, 자, 이렇게 매트에 누워주시고 발을 한쪽씩 이렇게 올려주세요. 자, 한쪽 다리가 끝났죠? 그럼 반대쪽 다리도 마찬가지로 올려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자, 이번 시간에는 하복부운동 레그레이즈를 한번 배워보았습니다. 레그 레이즈는 말 그대로 하복부, 배 아래쪽에 있는 근육군을 발달에 도움을 주는 운동입니다. 특히 예를 들면 이렇게 식스팩 하나, 둘, 셋, 그다음에 밑에 복근, 밑에 있는 복부 근육을 발달시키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내추럴랄프였습니다.